안녕하세요. 에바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부터 펜벤다졸 아침에 하나 먹고 저녁에 플루벤다졸 젤콤 하나 500mg 먹었거든요. 오늘도 아침에 펜벤다졸 하나 먹고 그리고 플루벤다졸 하나 먹을 거예요. 좀 이따. 오늘은 그게 문제가 아니고 구충제 먹으면서 한 2주 전에 아버지가 캐다 주신 머위 뿌리 차로 끓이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뽑은 지가 벌써 한 2주 정도 됐거든요. 저저번 주 일요일에 교회 끝나고 아버지가 가서 캐오신 거거든요. 저 주신다고 아빠는 엉겅퀴 캐시고 <laughs> 그래서 같이 가서 캐려고 했는데 제가 그때 좀 못 가서 다 건조 깨끗이 씻으셔갖고 깨끗이 씻어갖고 베란다에 잘 말려갖고요. 갖고 왔는데 어제부터 한번 끓여 먹었는데 어제는 이제 처음이라 제가 감초 한 알 그리고 머위뿌리가 몇 그램 정도였더라? 잠깐만 재봐야겠어요. 어저께 많이 진하게는 안 했거든요. 근데 거의 10g에서 15g 정도 하고 물을 2리터 정도 넣은 다음에 반 정도 줄일 때까지 끓여서 먹으라고 그랬어요. 어저께는 한 15g 정도 넣고 끓였던 것 같아요. 그 물이 반 정도 될 때까지 끓였어요. 네. 자르지도 않고 그냥 주셔서 <laughs> 아, 너무 많다. 오늘 20g. 지금 이만큼이 18g.
이렇게 하면 20g 되죠. 멍멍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멍멍아. 실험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다 말린 머위 뿌리예요. 정성스럽게 많이 해다 주셔서 제가 이제 구충제 먹으면서 다른 치료를 안 받고 있기 때문에 머위 뿌리를 계속 그냥 식전에, 예, 하루에 3번씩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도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감초향이 나서 그런지 몰라도 맛있다고 그러시더라. 유근피 있잖아요. 유근피 나무, 이거 유근피 껍질, 느릅나무 껍질이요. 뿌리 껍질. 그거 조금 넣어서 같이 끓이겠습니다. 그거 한 10g만 넣고 이거 한 20g 넣고 물은 2리터 넣고 반으로 쫄 때까지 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다 깨끗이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넣고, 흘린 것도 아까우니까 이렇게 넣고 이만큼은 열어둡니다. 같이. 이렇게 해서 차처럼 먹을 거예요. 이하고 느릅나무 유근피하고 머위 효능은 제가 글로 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이제 끓이러 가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1리터, 1.02, 1리터잖아요. 1리터 일단 2컵 넣으면 되겠네요. 네, 가스불에 1리터 물을 넣을게요. 이 물이 지금 이렇게 하면 딱 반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 컵을 더 넣겠습니다. 네, 이제 2리터의 물을 넣었어요. 끓이실 때는 철냄비나 이런 유리 그릇에 넣으시는 게 좋아요. 잠깐만요. 우리 멍멍이가 물 마시고 싶나? 왜 물소리 나니까 낑낑거리지? 물이 먹고 싶었나 봐요. <laughs> 자, 이제 불을 켤게요. 불 켰습니다. 이제 뚜껑을 닫아야 되니까 뚜껑을 닫아주고, 어제는 여기에 감초 하나랑 대추 하나를 넣었거든요. 근데 감초를 너무 많이 먹으면 머리가 두통이 나고 하여튼 부작용이 심하대요. 그래서 어제 한 번 먹었는데 그래도 무서워서 안 넣을까 생각 중이거든요, 지금. 감초 넣어? 넣어도 된대요. 그럼 감초를 하나만 넣어볼게요.
자, 감초 하나 넣을게요. 이게 장기 복용만 안 하면 된답니다. 일단은 그럼 하루는 감초를 넣고 하루는 감초를 안 넣고 이렇게 끓여볼게요. 그리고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대추를 한두 알 정도 넣어주시면 좋대요. 색깔 봐. 우와, 장난 아니네. 색깔 이쁘다. 빨리 먹어야지. 이제 다 끓였어요. 반 줄였죠? 아까 줄었죠? 아, 색깔이 되게 진합니다. 한 잔 먹어볼까요? 식사하시기 전에 드시면 좋아요. 빈속에. 하루 3번으로 나눠 먹으려고요. 저는 또 이거하고 그라비올라도 가끔 밥 먹고 나서 먹기 때문에. 자, 먹어볼게요. 무슨 맛일까? 구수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리기만 한 거라 구수한 맛은 없어요. 왜냐면 덮어야 된대요. 한번 덮어, 뭐지? 감초물에 하루 담가놨다가 말려서 그늘에 말려서 싹 말린 다음에 한번 또 덮어야 된다는데 저는 안 덮었어요. 그래서 조금 쓴맛이 좀 있어요. 머위 이제 제가 구충제 먹고 또 머위 이거 뿌리 먹으면서 계속 먹으면서 변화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머위 뿌리 나중에 또 이제 봄 되기 전에 또 한번 캐러 갈게요. <laughs> 네, 좋은 밤 되세요. 안녕.